안녕하십니까. 씨엘피 사조 팀장 무인기공학과 십칠 학번 윤현옥입니다. 저희 팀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배경은 어, 우선 드론의 현재 배터리 한계점으로 인한 임무 수행에 차질이 있어서 채공 시간을 늘리고, 또한 드론이 오류로 인해 추락 시 어, 많은 인명피해가 생기기 때문에 그 점 또한 보완하기 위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경운대학교 씨엘피 사조 제어를 맡은 박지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운대학교 씨엘피 사조에서 비행성능 테스트를 맡은 은민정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사 팀 설계를 맡은 김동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트러스 구조를 설계함으로써 안전성과 경량화를 모두 챙겼으며 모듈 형식으로 설계함으로써 쓰리디 프린터의 한계를 극복하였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어 및 문서 작성을 맡은 무인기공학과 일구학번 김수빈입니다. 저희 팀의 벌룬 드론은 장기 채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랜덤 서치 방식을 통해 실시간으로 산불 감시가 가능합니다.